이 Jacob이란 말은 이제 야곱이란 말이고 apostrophe 한 다음에 S는 뭐뭐에라고 하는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야곱의 말이고 well이라는 말은 우물입니다. 그래서 Jacob's Well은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아, 주님 은혜 가운데서 아, 이번 한 주간 동안 아, 이 새성전에 들어갈 일 층에 푸른숲 작은 도서관 한 삼사십 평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아, 이제 차도 마시고 또 책도 보는 그런 공간인데, 그 명칭을 뭘로 할까 생각하면서 밤잠을 설쳤어요. 그러다가 아, 새벽에 한 두 시쯤에 이제 계속 기도하면서 생각하다가 이 Missional Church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Come and see라고 하는 그 본문 말씀을 펴가지고 쭉 보는데 Jacob's Well, 야곱의 우물을 이제 생각하고 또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 Jacob's Well, 야곱의 우물에 사마리아 여인이 찾아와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영원한 생명수에 대하여 배웠지요. 그리고 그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고 자기의 육적인 갈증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적인 갈증까지도 다 풀게 되는 역사가 본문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새성전에 들어가서의 그 일 층은 Jacob's Well 카페를 하면 좋겠다. 아, 그렇게 해서 이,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하고 같이 말씀을 좀 나누면서 함께 그 Jacob's Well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에 대한 것도 다 말씀 가운데서 우리 귀한 교회 비전 가운데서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원하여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눕니다. 아, 극동방송이라고 하는 곳 마포에 있는데요. 그 마포의 일 층에, 극동방송 일 층에 가면은 아, 제가 소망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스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어, 조스가 이런 바다에 오는 조스 그게 아니고요. 조라고 하는 사람이 고유명사, 사람 이름입니다. 영어 이름인데 조에다가 apostrophe S, 그래서 조의 이런 말이죠. 소유격이에요. 조의 테이블이다. 아, 거기도 카페예요. 근데 극동방송에도 일 층에 있고 사랑의 교회 일 층에도 있습니다. 이 조스 테이블이 있는데 그 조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 아버지가 미국 교육 사업가입니다. 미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캐나다의 이런 교육기관들을 만들어서 어, 이런 내가 매일 기쁘게 씨티에스에서도 나오고 간증을 했는데 그분이 사업가인데 아들이 발달장애인이에요.
그 발달 장애인 아들, 그 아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같은 어려움을 당하는 발달 장애인들의 장애인들의 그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사회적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백 퍼센트의 수입이 있지만은 백 퍼센트의 수입을 다 이윤을 가져가는 게 아니고 육십 퍼센트는 반드시 사회에 환원하게 돼 있는데, 그 발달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육십 퍼센트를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Joe's Table, Jacob's Well 좀 비슷하지 않아요? 그래서 Jacob's Well이라고 하는 이 야곱의 우물, 우리는 이 카페를 통해서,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또 귀한 이 지역사회, 마을의 동네에 카페가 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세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 이렇게 나오게 돼요. 아, 그래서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아, 결론적으로 이 Jacob's Well은 아, 이 독신 여성, 아, 독신 여성에는 많이 포함이, 여러분들이 포함이 되는데 이주 독신 여성, 어, 다문화 여성, 그리고 어, 탈북민 여성, 탈북 여성, 그리고 미혼모, 어, 또 여러 어, 독신 여성들이 있을 겁니다. 과부도 그렇고 많은 여성들이 약자잖아요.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바로 그런 어, 사람이었죠. 왜냐하면 유대인하고 사마리아인은 서로 상종을 안 했습니다. 같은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상종을 안 한 것은 그들이 옛날부터 남북으로 가려져서 나눠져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족이라고 생각하고 유대인은 정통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정하게 될까봐 상종을 하지 않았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nationality, 국적은 유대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로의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다가 피곤하셔서 Jacob's Well, 즉 세겜이라고 하는 수가성이라고 하는 그곳에 이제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으셨는데, 원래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아니었지만 사마리아로 일부러 통행을 하셔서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겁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일부러 만나셨다.
원래는 가시는 길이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동편으로 해서 다시 북쪽인 갈릴리로 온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쪽으로 가지 않고 중앙을 통과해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가는데 그 중간에 어떤 동네가 있냐면 수가라고 하는 동네가 있다는 거죠. 이 수가라고 하는 동네는 세겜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세겜이라고 하는 지역을 잘 기억을 해보시면 왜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가 거기서 나옵니다. 야곱이 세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은, 은 백 개를 주고 이 세겜의 우물을 샀어요. 야곱의 우물을 사가지고 그 땅을 사가지고 요셉에게 주었습니다. 성경 창세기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요셉에게 줬더니 요셉이 애굽에서 죽었는데 그 뼈를 세겜에다가 묻었습니다. 그 세겜 지역에 있는 수가성, 거기가 바로 야곱의 우물이다, Jacob's Well이다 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이 곧 기억하고, 이 나오는 이 수가성 기념교회가 지금도 이제 기념교회로 서 있는데요. 우리는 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에 대하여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 되시는 자기 자신에게 정말로 소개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의 육적인 갈증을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영적인 갈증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우리 아내를 통해서 들은 얘기입니다. 우리 아내가 오남읍 주민자치위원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남읍장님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이 옆에 자코모 회장님이 이제 여기 오남역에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같이 만나는 가운데서 오남리 진주 아파트에 독신 여성들이 많이 산다고 하는 정보를 들었어요. 근데 그 진주 아파트에 여러 종류의 분들이 살겠죠. 그런데 아침에 일찍 가방을 메고 가시는 분은 혼자 사는, 이혼하고 혼자 사는 독신 여성이 많고, 저녁에 오후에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또 화장을 하고 나가시는 독신 여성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은 대부분 노래방 도우미를 한대요. 그러니까 그러, 그만큼 이 오남리 지역이 독신 여성들이 많이 사시기도 할 뿐만 아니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에게 진정한 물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물이신데 그의 열정과 갈증을 다 풀어주신 것이 예수님이지만 그녀가 지금 필요한 것은 물이다. 육적인 갈증이다. 쉽게 말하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남소망교회도 새성전 들어가서 일 층에 Jacob's Well 카페라고 간판을 붙이고요. 그리고 그 이주 여성, 또 탈북 여성, 독신 여성, 과부, 연약한 여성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카페 수익금을 전체를 다 그 기부하고 후원하는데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 동의한다는 말이거든요. 아멘, 노멘. 제가 엊그저께 이 장현에 있는 이제 썸머 어린이집 원장님한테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아, 이 법무부에서 저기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나라에 헬기를 보냈었습니다. 비행기를 보냈어요. 왜냐하면 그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이라고 하는 무장 세력으로 말미암아 정권을 잡았어요. 지금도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은 정권을 잡고 있어요. 그 무장 세력이요. 그 텔레비 보면은 왜 까만 복장 해가지고 이렇게 총 들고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 죽이는 사람들. 그 어마어마한 무장단체가 그 어, 정권을 잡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에서 사역을 하는 대사관에서 일하는 아, 그 한국 사람들을 돕는 자들이 아프가니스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아, 우리나라가 너무 고마우니까 아, 그분들을 가족들을 다 이주를 했어요, 우리나라로. 그래서 한 곳에 진천에 한 군데 모여 있다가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그 아프가니스탄 그 어, 지식자들이에요. 우리 한국을 도와줬던 분들. 그런데 남양주에도 왔어요. 근데 남양주에 왔는데도 아프가니스탄 그 사람들이 사는데 무슬림들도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어린이집 애들을 보내고 싶어도 보낼 수가 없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어려운 사정 그것을 알고 이 썸머 어린이집에서 그들을 받아줬어요. 그래서 무료로 교육을 하니까 적자가 나는 거예요. 한 달에 천만 원씩 이렇게 적자가 나는데, 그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마음이 힘들었던 그 원장님을 우리 작은 도서관, 요 건너편의 작은 도서관에서 초대를 해서 그 우리 진접의 조미자 도의원님하고 같이 신앙송도 해주고 또 우리 동석이 청년이 색소폰도 불러주면서 그 원장님네 분을 위로해줬던 그런 시간이 작년에 있었어요. 근데 그분하고 연결이 돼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저한테 전화를 하셔요.
근데 아프가니스탄 여섯 가정이 요번에 인천으로 떠났다는 거예요. 인천으로 떠나서 애들도 엄마 아빠들 다 갔는데, 그래도 사람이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사람도 없으니까 너무나도 마음이 헛헛하고 힘들다고 눈물을 흘리셔서, 제가 이제 마을 공동체 사업이나 어떤 작은 도서관이나 여러 가지 이 지역의 일을 하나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요번에 이월 달에 또 마을 공동체 사업이 있어가지고 이제 포스터를 보내드리고 제가 돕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이주 여성들 그리고 독신 여성들 또 탈북 여성도 제가 아는 오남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위원분들 중에 부위원장님인 그분은 탈북 여성들의 그 가정들을 도와줘요. 어떻게 도와주냐면 명절 때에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이 탈북 여성들, 탈북 가족들은요. 그래도 이주민 노동자는 필리핀이든 어디든 갈 수가 있는데 탈북한 여성들은 그 가정 자녀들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버지가 돼서 명절을 같이 보내줘요. 윷놀이도 같이 하고 음식도 싸가지고 같이 밥 먹고. 그리고 또 특별히 큰 사역이 뭐냐면은 자기가 아빠가 돼가지고 결혼을 할 때 아버지 자리에 앉아줘요. 그래서 그 어, 결혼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옆에 분에게 할 일이 참 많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또 우리 믿음의 형제들한테 먼저 사랑해야 돼요. 우리 교회 안에 죄송합니다, 과부들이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독거 노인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잘 살만하지만은 그런 어려움을 가진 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손을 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Jacob's Well 카페는 여러분이 천 원, 이천 원 차를 마시게 되면 그 수익금을 가지고 이런 독신 여성들, 미혼모들을 잘 사랑으로 돌봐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호혜, 호혜를 베푼다, 은혜를 베푼다라고 하는 의식은 여러분이 지웠으면 좋겠어요. 복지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나도 시민이고 남양주 주민이고 오남 읍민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더불어 같이 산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으로 돕는 거지, 나는 도와주는 사람으로서 당신에게 은혜를 베푼다, 호혜성을 가지고 사역하는 게 아닙니다. 예전에는 그랬습니다만 우리 교회 missional church는 그런 거 아닙니다. 시민 의식을 가지고 읍민 음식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하는 거는 잊어버리시고, 내가 저들과 함께 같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필요한 때 내가 도와준다. 같이 함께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의식을 우리 모두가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작년에 안메이 다문화 센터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운영위원을 맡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맡았는데, 예, 그 가운데는 한국어 교실에서 공부하는 분들이 있어요. 한국어 교실에서 공부를 하는 분들이 있고, 또 아까 그 서머 어린이집에는 보육교사 삼 급단 그 아프가니스탄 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적이 에, 영주권을 우리나라 가지고 있지만 보육교사 삼 급을 가져서 일을 할지 말지는 그것도 미지수예요. 그래서 법적으로도 그렇고 또 사회복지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부분에서 이런 이주 노동 여성이든 탈북 여성이든 미혼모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런 미혼모도 혜택을 아이들이 에, 아빠가 없으니까 법적으로 그 어, 아기만 낳고 나간 그 아빠를 찾아가지고 사인을 받아야 되는 것도 다 얽히설키 다 어려움 가운데 봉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복지 사각지대도 많고 또 법적인 사각지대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정부가 다 할 수 없어요. 누가 해야 될까요? 교회가, 우리 소망교회가, Jacob's Well 카페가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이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돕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야곱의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에, 이제 에, 사마리아 여인이 이야기했거든요. 이 Jacob's Well, 야곱의 우물은 Come and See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좀 영어도 나오고 뭐 플랫폼 나오고 그러는데 그래도 좀 잘 이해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이거를 대체할 만한 그런 단어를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워서 그냥 고유명사처럼 쓰기를 바래요. 한번 따라합니다. Jacob's Well은 Come and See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Jacob's Well 카페가 일 층의 그 카페가 Come and See 와보라, 아, 교회로 와보라 하는 Come and See의 플랫폼, 어떤 어, 장이 마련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영혼 구원입니다. 신천지는요, 전도 방법이 무조건 성경 공부 가르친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 전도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 팔만 명 정도였을 때는 우리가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야 되는 걸 뻥을 쳤어요. 그 십사만 사천이 넘어서 지금은 약 사십오만 명 정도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지요. 이단의 사이비에 넘어갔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는 전도 전략이 뭐냐면 플랫폼을 만드는 겁니다. 십자가 안 세웁니다.
상가를 임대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정보를 줍니다. 예를 들면 내가 개를 키웁니다. 애견을 키워요. 그럼 애견을 키우는 데 있어서 얘가 아픕니다. 그러면 어떻게 얘를 고쳐줘야 될까? 미용은 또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정보를 알아가지고 십오 주의 과정을 반려견과 함께하는 그 주인 뭐 해가지고 십 주차 과정을 만들어서 강사를 만들고 비대면으로 만들어가지고 강의를 합니다. 무료로. 그래서 열 번, 열다섯 번을 같이 만드는데 거기에는 반려견 하는 사람들이 열 명, 일곱 명이 같이 합니다. 생일 파티 같이 해주고 그 강사를 통하여서 관계를 계속 맺다가 나중에는 성경 공부로 가르쳐줘가지고 그 사람들을 끌어가는 겁니다. 정보 전달입니다. 일자리가 없으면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취업을 알선해주고. 그래서 풀림문화센터 같은 데는 한국 에스지아이 남녀 호랭갱교가 하는 겁니다. 그런 문화센터를 통해서 다 플랫폼을 만들어가지고 접근하는데 우리는 교회에 오라고 합니다. 교회에 오는데 오늘 와가지고 오늘 새가족도 이렇게 아, 축복합니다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앉아있고 본인만 혼자 서가지고 축복을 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모릅니다. 교회에 와가지고 여전도에 가입하라고 합니다. 남전도에 가입하라고 합니다. 주일날 예배 안 오면 왜 안 왔냐고 매주마다 전화를 합니다. 그런데 가려고 하겠습니까? 지금은 필요 중심적인 전도가 필요합니다. 그 사람의 니즈를 맞춰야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뭐가 필요했습니까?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 물을 줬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진짜 물이 필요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남편이 다섯인데 여섯 번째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안다는 거, 아니라는 걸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원천이라는 것을 말씀한, 말씀하시고 그의 모든 사마리아 여인에게 Come and See의 플랫폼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Jacob's Well 카페 교회 오세가 아니고 여러분 꼭 여러분이 카페에 와서 차 한 잔 마시라고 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차 마시면서 교회 오라고 하지 마세요. 그냥 차를 마셔요. 옆에 교육을 하는 겁니다. 옆에 분한테 교회 오라고 하지 마세요. 시작. 한번 합니다. 그냥 차만 마시세요. 시작. 신천지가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십오만이 됐다는 거예요. 사십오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게 하실 때 먼저 뭐냐? 사랑을 주신 겁니다. 사랑.
내가 사랑을 받아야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갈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지도 않았는데 교회 다니고 싶겠습니까? 아니고, 이 사람이 키링을 원하면 키링을 주고, 이 사람이 sewing을 원하면 sewing을 주고, sewing이 뭡니까? 바느질 하는 거. 응? 이 사람이 정말로 어떤 어, 공부를 하고 싶으면 공부할 수 있도록 평생학습 기관이 되게 하고, 공유 부엌을 하고, 상담을 센터가 되고, 문화센터가 되고, 풋살장이 되고, 게이트볼이 돼가지고 거기 그곳에 그냥 come and see가 되게끔 플랫폼만 되어주면은, 아니 사 층에 올라가던 사람, 일 층에 올라가던 사람이 이 층에 안 올라오겠습니까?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일 층에 Jacob's Well 카페를 계속 열 번, 열다섯 번 오다가 사 층에 풋살장, 게이트볼장 계속해서 오다가 그 한 층만 내려오면 되는데, 한 층만 올라가면 이 층 예배당인데 거기에 안 오겠냐고요. 우리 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다 이 전도에 대한 의식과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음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포도주와 젖을 또 물이 필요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풍성하게 주어서 come and see가 되는 플랫폼으로 우리 Jacob's Well 카페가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십사 절에는 내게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Jacob's Well이 하나님의 선물이 되게 하기를 원해요. 따라합니다. Jacob's Well이 하나님의 선물이 되게 합시다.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자신이에요. 값없이 무제한으로 주는 선물. 이 Jacob's Well은, 야곱의 우물은, 자 여기 보세요. 어, 이 유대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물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수고해서 얻은 물이고, 두 번째는 사람이 수고해서 얻은 물이 아니에요. 첫 번째, 사람이 수고해서 물은, 얻은 물은 뭐냐면 우물, 웅덩이, 이런 고생과 수고를 뜻해요. 두 번째, 사람이 수고하지 않은 물은 비나 이슬이나 시내, 강, 샘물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Jacob's Well은 우물일까요? 샘물일까요? 이야, 진짜 통찰력이 있으시네. 샘물입니다.
그거는 은혜를 뜻해요. 내가 수고해서 얻지 않은 물은 은혜를 뜻합니다. 그렇죠? 비, 이른 비, 늦은 비, 시내, 강, 샘물. 이 야곱의 우물은 우물이 아니에요. 마른 우물인데 샘물이에요. 스프링 워터예요. 그 샘물이 뭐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에게 주는 물은 마시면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돼. 요한복음 칠 장에는 그 샘물이 바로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진짜 필요한 거는 성령의 물이죠. 샘물이에요. 근데 지금 갈증을 가지고 왔어요. 우물가에, Jacob's Well에. 우리 카페에서 커피는 마셔요. 근데 커피 마셔서 여러분이 카페에 옵니까? 대화를 나누려고 외로워서 옵니까? 대화를 나누고 관계가 필요하고 외로워서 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깊은 관계에 진짜 우리의 영적인 갈증을 해소해 주시는 그 깊은 관계 사랑, 예수님이 최고잖아요. 그 사마리아 여인이, 이주 여성들이, 독신 여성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 갈증이 해결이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 Missional Church 선교적 교회, 우리는 교회의 거룩을 넘어 일상의 거룩을 사는 삶의 가치로 우리 이 지역사회 동네의 교회에 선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선물을 주기 위해서 전략을 가져야 돼요. Jacob's Well 카페에서 커피도 사주고 따라합니다. 내가 사주는 거다. 시작. 얻어먹지 말고 내가 사주면 돼. 그래서 저번 주에 한번 말씀했습니다. 새가족 등록카드 열 장씩 나눠줘서 백 명이 다 데리고 오면 열, 천 명이 된다 말씀드렸는데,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새벽 두 시까지 잠을 못 이루는 거예요. 새가족 등록카드 이 열 장을 해서 이런 식으로 주면은 다 부담이 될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생각을 하다가 요걸 만들라고요. 요 앞에 카페 가면 열 번 차를 마시면은 도장을 찍어줍니다. 다섯 번 먹으면은 십 퍼센트 할인, 열 번 먹으면은 한 잔이 무료예요. 근데 여러분 삼월부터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 열 번을 사줘야 돼요. 옆에 분에게. 열 번을 사줍니다. 시작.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달에 한 번만 한 명한테 사면 돼. 이해가 되시는지. 그러면 열 번이에요. 열 명에게 하는데 교회 오라고 절대로 하지 마라. 뭐 하라?
내가 차 사줄게, 커피 사줄게, 커피 마시러 와라. 이해가 되시면 아멘. Jacob's Well 카페에 와라. 열 명에게. 열 명을 데리고 올 사람이 없다. 그 사람은 인간관계 깡인 겁니다. 내가 차 사줄 사람 밑에 있는 밑에 집도 있고 위에 집도 있고요. 내 형도 있고 동생도 있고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장인도 있고 장녀도 있고 사위도 있고 며느리도 있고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도장을 찍어드리려고요. 여러분, 수익금은 어디에다가 간다고요? 이주 여성, 독신 여성, 탈북 여성들에게 여러분이 커피 한 잔, 내가 한 사람 모시고 오면은 이천 원 내지 사천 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에게 내가 커피 사주고 정말로 독신 여성들을 위해서 후원도 하고, 그분들 열 분, 열 명 오게 하면은 하나님의 가운데 도장 열 개 찍으신 분들은 나중에 시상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주기 위하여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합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절, 오늘 본문 말씀 다 못 읽고 삼십 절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절 요걸로 끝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다시 한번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절 시작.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할렐루야. 동네가 마을입니다. 마을이 지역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동네, 마을, 지역 그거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하면 우리는 동네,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라고 하는 이 말씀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Come and See의 플랫폼이 Jacob's 카페, Jacob's Well 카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두 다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명씩 차 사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하겠는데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리 찬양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고에.